능력이랑 인지기능, 모든 거 박자 리듬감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좋게 하려고 운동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리고 옛날 과거 회상 이렇게 즐겁게 옛날에 놀이했던 거다 생각하고, 자, 틀려도 괜찮고 가능하면 맞춰서 하면 더 좋고, 자, 안 했던 거 하면 200점, 했던 거 해도 100점. 자, 시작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장에 가면 고등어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
두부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
양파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
배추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요.
두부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요.
콩나물도 있고,
시장에 가면
시금치도 있고.
다 같이.
아니, 이거 하지 말라고 내가 그랬지.
그래, 해. 시작. 시장에 가면
시금치도
아니, 한 두 개 있어.
안
네, 시장에 가면 가면 좋아.
시장에 가면 수갑도 있고,
시장에 가면 좋아.
쪽파도 있고,
시장에 가면
강정차도 고사리도 있고,
시장에 가면 산나물도 있고, 시장에 가면 맞아요.
물론
네. 어르신들이 어릴 때 그거 왜 이불 개는 실 뜯어가지고 그거 방에서 실뜨기 했잖아, 그죠? 그거 옛날을 생각해서 한번 해보라고. 자, 잘 되시는 분 어머니 한번 해봐요. 오, 잘하시는데요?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내가 노래가
하는 거 보면 뭐 대부분 알지 내가.
대본 알아요? 우와, 잘하시는데요? 선수다.
날매 쪼그리 떠만 아니, 위에서 또.
하는 사람.
아이고, 새파란 거 빨간 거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손을
아까 했던 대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요거를 뛰는 게, 이거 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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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하는 거는
위에서. 요걸 짚는 거면 위에서.
자, 짝꿍. 자, 선수 한번 찍어봅시다.
예, 예, 예.
와.
예, 예, 예. 그래 봐라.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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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렇게 손가락으로 여기 걸고, 여기 걸고, 자, 한번 해보세요.
몰라, 걔는 그거 아니고.
그렇죠.
그래 연는 게 아니고
이거를 걸어서 안으로 이렇게 걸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래. 그렇게.
요렇게 두 개로, 손가락 두 개로.
손가락 굵게 손가락 굵게 굵게 빨리 요걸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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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렇게 하면은 밥을 가지고 냉장고 비비 말이다. 밥이 또 신데 밥을 또 물 넣고.
기다 곱하면 그거 수고라게.
거짓말 한다. 20년대 나한테. 아이고.
요런 거는.